이분은 이 단주마 8진을 맡겨주셨거든요. 여러분 단주마 8진? 이렇게 해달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이렇게 이거 붙으면 팔려요. 여러분 이거 붙으면 팔리고 우선은 8진 도전이기 때문에 확률이 7%밖에 안 돼서 이거는 재물을 조금 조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냥 갔다가 큰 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또 제가 손흥민 선수를 또 이제 6진을 만든 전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가 막힌 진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쭉쭉 한번 가볼까요? 자, 저오버롤은 진화가 잘 붙죠, 여러분. 이거 터지나? 붙고, 얍, 붙고, 터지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갑자기 붙고, 이게 붙고, 자, 여기서 터지고, 나이스. 여기서 끝까지 본 다음에 보고 여기서 어차피 붙을 거야. 이건 풀게 붙어. 붙고, 또 터져. 약간 좀 억까 당하는 장면이 나와야 되는데, 억까 당하는 장면. 진화 억까 당하는 장면이 나와야 8진 갈 수 있는데. 어? 이진 됐고. 이런 거 터지면 이제 억까거든요, 여러분, 솔직히. 단주마 8진은 팔립니다. 무조건 팔려요. 5진 터지고, 4진 터지고, 자, 5진 터지고, 4진 붙고, 5진 터지고, 씨, 이게 뭔데? 단주마 7진도 팔리는데 왜 누르시려는 거지? 개주분이 그냥 인생 진화 하시는 거예요, 사실. 7진을 붙이지 못하니까 여기서 6진을 복구를 한 다음에 다시 7진 도전을. 뭐지? 또 붙는 거 아니겠지? 여러분 이거 이상해! 여러분 6진 이거 지금 이상해요. 이게 이 형 지금 6진 버그 걸렸다. 6진 3연속 붙었다 이거. 뭐야 이거? 또 붙는 거 아니야? 4연속 지금 4번인데 그럼? 나이스. 나이스? 설마 이것까지? 이것까지 터지면 간다 진짜. 아, 오! 여러분 3크리유 8진? 여러분 이거 갈만하다. 솔직히 고진 6진은 아니고 7진 8진은 크리티컬 간 다음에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 인정? 솔직히 지금 크리오 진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3크리면 2% 확률인데 원래 크리오 진화가 3크리오하고 갔을 때가 진짜 잘 본다는 썰이 많거든요? 그 썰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 넣어가지고 라이벌스 TOTY 라이벌스 느낌으로 자 가자. 단주마 8진은 또 팔립니다 여러분. 크리오 진화면 다 터지던데 이제 5진 6진은 보통 이제 그런데 고진들 7진이나 8진들 진화할 때 크리 간 다음에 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 자, 가보겠습니다. 과연 단주마 선수 8진 붙을 수 있을지 진화 지모를 좀 하고 왔고요. 자, 붙으면 팔리는 인기 매물 양발 라크의 단주마 선수입니다. 자, 갑니다. 7% 확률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말했지! 형 단주마 8진 붙였어! 뭐야? 아니 여러분 봐봐. 3크리 후에 가는 거 괜찮다니까? 아니 이거 만들었어! 이게 뭐지? 개주분 이게 붙어! 오늘 야 진화 왜 이래? 아 이게 여러분 진짜 고진들은 크리 후에 가는 거 괜찮다니까? 정말로? 와 축하드려요 개주분. 여러분 근데 크리우 진화가 5진 6진은 별로 안하고 7진이나 8진 갈 때 많이 합니다. 와 뭐야 이거. 이거 인기 많을 텐데? 지금 한 3개 걸려있는 거 아니야 거의? 하나 걸려있네. 야 400억. 야 인기 개 많아. 야 축하드립니다 개주분. 갑니다. 와 다음 계정 바로 갈게요. 야, 오늘 뭔데 이거. 오늘 왜 이래 진화. 자 다음 계정은 TT 혼란 8진입니다. 여러분 TT 혼란 8진. TT 혼란 8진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가라고? 야 이거 라비아 이걸 왜 넣어? 야 이거 친구야 이거 라비아 넣는 거 아니야. 이거는 영진이라서 그렇지 이거 원래 이렇게 이거 넣는 거 안 돼. 야, 이거 121짜리만 하나 만들면 끝나는 건데 이걸 왜 넣는 거야 128을. 이거 하나 사줄게. 형 오늘 현질한 거 여기다 현금으로 놔둘게요. <laughs> 오늘 현질을 하는 걸로 하고 여기 10,000원을 지갑에 있는 10,000원 여기 놔둬야겠다. 여기서 나온 선수 넣어가지고 이거 넣어가지고 가면 되잖아. 이거 빌리 오르반 넣으면 되겠네. 친구야 128은 이거 지금 진짜 끝까지 아껴야 돼. 엄청 아까운 거야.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가자 친구야. 이렇게 가는 걸로 하고 이거 가기 전에 제물로 별돈 7카를 눌러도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누르지 말자. 눌러도 된다고 하는 건데 안 눌러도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 말은 제물 할 만한 게 크리티컬 터뜨리면 되는데. 크리티컬 지금 크리티컬 붙이고 오면 될 것 같은데요 아까처럼. 야 이게 터져? 잠시만. 아씨 이거 가고 싶은데. 아 80% 터진 거면은 솔직히 FC 모바일에 심리전 안 당하겠습니다 여러분. 넥슨의 계략이 안 넘어가고. 자 크리 떠줘야 돼. 크리 한번 뜨자. 크리 한번 안 떠주나? 크리야 크리 어디 안 뜨나? 어! 야 잠시만 여러분 또 3크리야. 어? 설마? 아까 좀 샌드위치. 어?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 이거 진짜 키능성 있어. 3크리 후에 8진 이거 진짜 맞을 수도 있다. 진짜 이거 붙으면 이거 만약 붙잖아? 그럼 저 진짜 이제부터 앞으로 웬만한 진화들 8진 갈 때는 7진 8진 갈 때는 제 본계정에서 다 크리 뜰 때까지 도전하고 간다 진짜로. 입니다. 하, 이번에도 붙으면 이거 진짜 역대급 버그 수준인데? 하나 둘 셋.
아, 이거 수영 형님이 보고 좀 확률을 조정을 좀 한 건지 지금 솔직히 터졌고, 좀 사실 좀 터졌고 도망을 좀 쳤고요. 그 다음 여러분, 이분은 이원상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원상 해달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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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네. 이거 가는 건데 재물이 있거든요. 요거 지금 야야투레 오진에다가 조규성을 넣어서 실금 재물을 해달라는데요? 아, 이렇게 그냥 해달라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해달라는 거지? 아, 조규성 한 개로 두 번 하라고? 맞잖아, 그치? 자, 그럼 이걸로 제물하고 가겠습니다. 한 개를 두 번 하라는 거니까 가자. 어차피 이거는 터지잖아. 이거 붙었으면은 팔진 안 해야지. 하고 터뜨리고. 좋아. 이런 다음에 이제 해달라는 거야. 굴리트 유카를 제물 써도 된다고 했는데 굴리트 유카까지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바로 돈나룸마 갑니다, 그럼. 자, 이거는 근데 제 돈나룸마랑 좀 다를 수 있는 게 제 거는 안 팔리고 귀속인데 이거는 무조건 팔리거든요. 사실 붙으면 이건 완전 인기 매물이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계주분 축하드려요. 이거 잘 팔고 행복한 FC모바일 인생 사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저 돈나룸마 팔진 장인입니다, 계주분. 자, 하나, 둘, 셋. 또이! 팔진은 좀 빡세기 때문에 팔진은 원래 터진다는 생각 갖고 맡기셔야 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까 단주마가 특이 케이스였고 원래는 잘 안 붙는 게 맞긴 합니다, 여러분. 예.